안녕하십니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오늘 반등각이 나쁘진 않습니다. 예, 자, 시장 때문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예, 자, 보통 시장이 예, 약간 흘러내리면 고점에서 예, 흘러내린 장은 보통 예, 방산 종목들이 오르고, 예, 그리고 예, 삼성전자랑 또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죠. 예, 자, 오늘은 또 하이닉스가, 반도체 종목 중에서 하이닉스가 폭락을 하고 있어요. 예, 뭐 당연히 고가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서 오히려 방산 쪽에서는 힘을 내고 있는, 예, 그런 흐름입니다. 자, 대표적인 방, 대형 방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예, 엘아이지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뭐 오늘 다 괜찮은 흐름들인데, 자, 일단은 예, 요때가 예, 이란과 어, 이, 이스라엘이 충돌했을 때가 가장 고점이었죠. 예, 그리고 나서 예, 뭐 트럼프가 뭐, 예, 거의 뭐 반강제적으로 예, 해결을 했죠. 예, 그러면서 급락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전쟁이 끝나면 방산이 없어진다, 이건 아니에요. 그죠? 오히려 더 예, 지금 본보기가 되고 있죠. 예. 자, 폴란드발, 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폴란드는 우리나라 대고객이죠. 자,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에 뭐 티에이 오십, 예, 뭐 이렇게까지 뭐 우리나라 방산, 예, 뭐 주 단골이 됐어요. 예. 자, 그만큼 우리나라 제품이 세 가지 굉장히 좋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가성비죠. 예, 성능이 상당히 좋은 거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예. 자, 두 번째는 기술 이전까지도 함께 고려해 준다는 거죠. 예. 이제 많이 이제 폴란드 쪽은 어, 뭐 케이투 전차 같은 경우는 이제 고-, 현지 공장을 지어줄 거고, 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예, 기술 이전에 대한 의지가 언제든지 있다. 이런 것들. 자, 세 번째는 납기가 빠르다는 거예요. 예, 납기가 빠르다는 거. 자, 보통 이제, 어, 유럽 방산 지역 뭐 이런데 한 이 년, 예, 납품 이 년 걸린다면 우리는 반이에요, 절반. 예. 그렇다고 뭐 대충 만드냐? 아니죠. 가성비 최고라니까요. 예. 자, 그만큼 우리나라, 예, 어떤 제품들의, 예, 그런 입지는 탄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폴란드가 증명했고, 케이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는 뭐 가성비를 뛰어넘어서 세계 최저, 최고의, 예, 자주포입니다. 예, 뭐 reloading 시간도 빠르고, 예, 정확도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동성도 좋고, 예, 내구성도 좋고, 어디 하나, 예, 나무랄 데가 없는, 예, 케이나인 자주포죠. 자, 그리고 이제 엔진까지도 함께 하고 있잖아요. 예, 제트 엔진들 이런 것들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주목해야 돼요. 예, 케이에프 이십일. 자, 한국항공우주 말씀드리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많이 말씀드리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결국은 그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진이에요. 예. 자, 이제 그림 얘기를 좀 할 텐데 뉴스랑, 예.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역대 최고 유상증자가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예. 자, 사-, 거의 삼 조였죠. 이거 뭐 말이 많았는데 어쨌든 근데 내용이 나쁜 게 아니죠. 뭐 빚을 갚거나 뭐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예. 결국은 나중에, 예, 큰, 예, 그림을 보고, 어, 투자를 이제 핵심 분야 투자 때문에, 예, 아, 유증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내용은 긍정적이다. 예. 하지만 뭐 유상증자가 되면 사실 그런 건 있어요. 예. 자, 주가가 희석되기 때문에 예, 주주에겐 뭐 좋지 않은 그런 것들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 내용이 그렇지 않다면, 예, 미래를 위한 포석이라면 뭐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드디어 이제 황제주 리포트도 나왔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중동 긴장감에 수출 모멘텀이 커진다. 예, 그래서 목표가 백만 원짜리가 드디어 나왔어요. 예. 자, 이제 유럽도 그렇고, 유럽은 뭐 러시아 때문에 그렇고, 예, 뭐, 어, 중동 지역도 워낙 지정학적으로 그야말로 정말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 일단 뭐 자기 자주국방이 일단은 셀프 디펜스가 중요하다는 인식이 커지면서 어, 이제 우리나라 무기 수출에 대한 그런 성지가 될 가능성이 높죠. 예. 자, 일단 저는 구십오만 원까지 봤었잖아요. 그래서 구십오만 원 일단 다 한번 털었고요. 그리고 육십일선 깨는 거 보자. 그래서 나름 또 칠십만 원 정도 한번, 예, 이제 노려봤는데 매수는 이제 반발 매수는 안 됐어요. 예, 워낙 그게 많으니까, 예, 수급들이 많으니까 되진 않았는데, 현대로템은 정확히 제가 찍은 자리 있죠. 십칠만 삼천오백 원이 왔거든요, 한번. 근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조금 가기 밋밋했습니다. 예, 조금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것도 물론 있어요. 예, 있, 있지만, 예, 그래도 한 칠십만 원 초반까지는 올 줄 알았는데, 예, 칠십육만 원에서 일단 멈췄다. 뭐 더 좋은 현상이죠. 예. 자, 문제는 이게 더 가느냐 안 가느냐요. 예. 자, 보시면, 자, 이 파동은 충분한 파동입니다. 사실 연봉으로 보시면, 자, 백칠십삼 퍼센트, 윗꼬리 뭐 다 포함해서 이백칠 퍼센트거든요. 예. 이게 뭐 시총 오 위, 뭐 육 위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게 탑 텐에 있는 종목이 이렇게 이백 퍼센트가 올랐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온 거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 부담감은 분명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상승 모멘텀은 충분해요. 근데 고점 부담감이 있다. 예. 비피에스로 굳이 따져볼까요? 비피에스가 뭐 꼭 그건 아니지만, 자, 비피에스가 십오만 원 정도 나오죠. 예. 올해 영, 이제 삼 조를 잡았을 때요. 영업이익 삼 조를 잡았을 때, 자, 십오만 원이 나오는데 십오만 오천 원, 십육만 원 잡고, 자, 이거 뭐 여기 있습니다. 십육만 원. 그러니까 많이 올랐죠. 너무. 예. 그래서 약간 고평가끼는 분명히 있다. 근데 물론 성장성과 이런 것을 다 고려해야 됩니다. 예. 자, 다시 구십오만 원, 어, 이제 뚫으러 가는 흐름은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높죠. 예. 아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불확실성이 많아서 방산 종목이 더, 예, 어, 타기는 더 좋을 거예요. 예. 자, 근데 수급은 이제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외국인들 바짝, 예, 이제 이틀 들어왔었는데 오늘 뭐 소량 매도로 나오지만 이제 나중에 봐야 하는 거고, 그거는. 자, 그리고 기관도 조금씩 떠나고 있고 외국인들도 판 자리가 많아요. 근데 분명히 알아둘 거는 눌림에서 있죠. 예. 팔십만 원 요런 언저리, 여기서는 외국인들이 많이 샀다는 거죠. 여기선 팔고, 예, 사고. 자, 결국은 뭐예요? 예.
얘도 결국은 그거예요. 추세놀이 하고 있다는 거. 누운 N자. 그죠? 급 N자는 안 나오죠. 무게가 있으니까. 예. 그런 거 반드시 염두에 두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뜨는구나. 이거 더 가겠구나. 따라가실 필요는 없어요. 예. 반드시 육십일선 매수 밑으로 매수를 하셔야 돼요. 하실 분들 육십일선 밑으로만, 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도 괜찮고요. 예, 한화 시스템도 이건 오만 원 제가 드렸는데 나왔죠. 얘는 오만 원 들었고, 현대로템도 여기 나왔었고 한번. 자, 엘아이지넥스원도 오십만 원이었는데 왔어요. 한번 살짝. 그리고 리턴 나오고, 한국항공우주는 제가 팔만 원 말씀드렸는데 안 왔습니다. 얘도. 예. 자, 이렇게 오는 종목 있고 안 오는 종목 있어요. 그래서 자, 이 굳이 다섯 개 종목 누가 더 좋은지 뭐 우열은 가릴 수는 있어요. 가릴 수는 있지만 그렇게 의미는 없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자, 현대로템이 비교적 많이 올라왔어요. 연봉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뭐 또 한번 예, 백만 원 예, 찍고 한번 빠질 가능성도 열어둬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구십오만 원을 반드시 정복을 해야 되죠. 예. 근데 의외로 또 구십오만 원 근처 가면 매물 압력도 상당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추격 매수는 금지예요. 추격 매수는. 그리고 어, 사시더라도 없으신 분들은 육십일선 밑에서 천천히 작은 수량으로 분할 매수 하셔야 된다는 거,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은 예, 신정부 들어서면서 주식시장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데 물론 리스크들도 많고 예, 힘든 것도 많은 게 주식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예, 큰 돈 버시고 안정적인 수익 거두시라고 예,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예, 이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예, 초대를 좀 해드릴 텐데 특징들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스윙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크고 안전하게 먹는 스윙, 예, 그리고 빠르게, 빠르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단타, 이런 두 가지 스타일. 여러분 뭐 두 가지 다 하셔도 되고 골라서 하셔도 되고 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 제가 예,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 선정, 예, 그리고 재료들, 그리고 수급, 거래량까지 다 파악한 후에 제가 예, 이제 종목 선정을 합니다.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종목 선정을 해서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단타는 좀 빠르고 예, 짧고 빠르게 예, 좀 진행을 하고요. 스윙은 안전하고 좋은 종목 저가에 사서 예, 이제 슈팅 나오면 파는 예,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추천주까지 안내해 드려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튀는 종목들 무료하게 절대로 뭐 꼭지에서 추격 매수 시키지 않고요. 그것도 안전한 자리에서, 눌림 자리에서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실시간으로도. 자, 매수 타점 당연히, 매도 타점 당연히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 라인까지도 예, 체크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일 차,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러니까 추가 매수가 필요한 시, 어, 시점과 그런 종목들은 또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추가 매수 같은 거 말씀드리고, 상승 재료, 예, 뭐 그냥 사세요 눈 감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 재료 뉴스를 빠르게, 예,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예, 재료 선공개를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잘 알 수 없는, 예, 비밀 재료들 있죠. 그리고 기업 내부 자료들, 이런 것들 통해서 제가, 예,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만, 예, 공유하시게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및 일반 투자자 종목 매집 자금 유입 증가 효과까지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지 않아도 다 갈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해 드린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들 있죠. 예, 리뷰해드리고 대응 전략 전부 다 꼼꼼하게 챙겨드려요. 예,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냥 믿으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고 왜 이렇게 됐고 오늘은 왜 내렸고 오늘은 왜 올랐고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응은 이렇게 올 때는 어떻게 추가 매수하고 여기 올 때는 어떻게 분할 매도하고 이런 것들 꼼꼼하게 편하고 쉽게 여러분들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을, 있게 편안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쉽고 편안하다는 거 장점입니다. 그래서 개인 보유 종목들 제가, 예, 종목 분석 자료 또 가이드라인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 예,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번호 있죠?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예, 무료방이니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예, 뭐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예, 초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